어, 이제 다시 오르티세 쪽으로 어, 왔고요. 이쪽에 이제 케이블카 탑승할 거거든요. 알페디 시우시라고 하는 이제 곳입니다. 예, 해발 이천 미터에 축구장 한 팔천 개만한 크기의 이제 초지가 있는, 아, 또 멋있는 산이에요. 다 타, 다 타, 다 타, 다 타. 뛰지 마시고. 오케이. 아우, 좋네.
잘했어요.
해발 이천 미터까지 올라갑니다.
어제는 이천오백?
알페디 시우시라는 산인데 이 산 위는 그 목초지가 축구장 팔천 개 크기예요.
우와.
이게 겨울에 스키장으로 변한다 생각해보세요.
우와.
여기는 그래서 올라갔던 곳으로 안 내려와요. 스키 타러 오시는 분들이. 트레킹 그렇지만 반대쪽으로 내려가지.
어. 와.
어우, 내리니까 시원해. 아, 좋다. 여기 전망대는 특이하게 케이블로도 올라올 수 있고 차량도 올라오는 게 호텔이 있어요. 여기는 돌로미티 그 산 중에서는 이렇게 해발이 높지 않은 곳이거든요. 한 이천 미터 정도 됩니다. 아, 저 뒤에 사소롱고가 안 보이네. 엄청 멋있는 산인데 오늘 구름이 조금 많이 이제 올라왔어요. 아, 진짜 그림이다, 그림이야. 네? 그냥 그림이에요. 이렇게 평화로울 수가. 할 말이 없죠.
네, 유부무원입니다.
할 말.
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다.
농무부 부담입니다.
저 밑, 저 밑에 한번 파노라마 한번 내려가 보세요.
우리 어디까지 걸어갔어 어제?
예, 예.
파노라마까지? 파노라마 리프트까지 갑시다.
음, 진짜 전형적인 시골집이다.
<laughs> 집이야, 집. 예? 관광지 집이 있어.
농기구 있고 저기 저 걸음 저거 뭐라 그러지?
아,
아우, 어, 전기.
건초 더미 있고.
아, 뭐 여기 소, 이 해발 이천 미터에 소 키우는 거 봐봐.
야, 원앙을 왜 이렇게 무거운 걸 매냐지?
<laughs>
나 이런 소야.
마지막이야 이제. 예? 오늘 마지막 할 수 있다.
할 수 있다.
그렇지. 그것까지 거 뭐 내려온 거 사십오 분을 갔다가 말이야.
내려가는 게 더.
그 모양 빠지게. 먼저 갈게요. 예. 안녕.
다시 만나요.
잘 가세요.
잘 있어요.
두루 두루.
안녕. 이거 스키 탈 때.
이게 오래 있고 막 산 좋아하고 그러면 삼 일째, 삼 일짜리 쿠폰 끊으면 좋은 게 이걸 다 탈 수 있어요, 무조건.
응. 어.
스키 곤돌라 타고 지금 이제 해발 이천십오 미터까지 올라갑니다. 이 일대에 이런 초지가, 와, 꽃 봐봐.
이 엉겅퀴.
이런 초지가
먹기가 저렇게 크잖아, 이만해.
축구장 팔천 개라니까 얼마나 커 진짜.
어, 여기 봐, 여기 봐, 여기 봐, 엉겅퀴.
<laughs> 찬양합시다.
아니 사람이 이걸 할 수 있을까요? 찬양하라 내 영혼아, 찬양하라 내 영혼아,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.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. 이거 뭔 꽃이지?
야, 여기 수영장 있는 거 봐봐. 와, 이 산 꼭대기 호텔에 수영장이 있어.
아니 이런 산꼭대기에 무슨 수영장 대단합니다.
아마 온수일 거야, 온수 저러면은. 야, 진짜 끝내준다 여기. 와, 어떻게 이런데.
이런 데서도 하루.
저 산은 진짜 그림이야, 그림. 와. 쟤도 보면은 봉우리를 잘 안 보여줘요. 애가 수줍어가지고.
음.
저기 아직도 부끄러움이 많어. 이렇게 밑에를 보잖아요. 여기 왔을 때가 시월 달이었거든요.
음.
너무 틀려 느낌이. 야, 이 계절이 진짜 좋다. 야생화가 너무 좋은데.
음.
진짜 이거 올려보세요. 올려보세요. 올려봐. 올려봐. 하나 둘 올려 같이.
왜 안 돼?
몰라. 하나 둘
하는 거야? 저 사람이 하는 거 아는가?
됐다. 하나 둘 셋. 어?
다 와야 하나 봐.
이게 뭐야 이거.
왜 안 나와, 직원이?
올려봐요. 어, 이제 눌리구나.
아, 다 와야 되나 봐.
아.
올라가는
자, 내려. 커피 한 잔 하시고 빨리 내려가시자고요. 내려가면서 봐야 되니까.
음.
아, 예.
커피 한 잔 마시고 얼른 내려가자.
음.
음.
음, 한 이십 분 앉아 있다가 좀 쉬었다. 여기까지 왔는데 한 잔 하고 가야지 우리가. 예.
맥주 마시.
파노라마 호텔.
이거 얼마야?
야,
호텔이?
이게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까지 찾아 올라오는 게 힘들겠어. 야, 이 초지가 끝이 없어, 끝이 없어.
어, 토끼 봐.
지금 한참 올라왔는데도 저 능선 넘어서도 계속이에요, 계속.
이렇게 양질의 좋은 사료를 많이 먹으니 살이 쪄서 아주 토실토실하다.
뭔 초식 동물이 저렇게 비만일 수가. 비만인데?
<laughs> 키가 더 토끼니까 키가 크지.
풀이 이렇게 많으니까.
<laughs>
아니 살이 쪄서 토실토실해.
쟤는 더 커.
야, 지금 계절이 좋구나 진짜.
아, 예. 좋다. 또 걸으니까 또 좋다 이게 이렇게 해서.
네네.
이렇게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저거
저거 잘해봐. 잘 걸어봐. 그치?
뭐 좀.
우리 위를 지으신 아름다운 곳이라. 가사를 몰라.
아, 이제 거의 다 내려왔는데요. 여기 차로도 올라올 수 있어요. 예전에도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아유, 오늘도 일정 끝났네. 고생하셨네요. 어.
아유, 우리 대장님 애쓰셨어요.
예.
오늘이 이제 마지막 밤이거든요. 그래서 호텔에서 지금 현재 저녁 식사 이제 하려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 내일이면 한국 가요. 아주 또 성공적으로 잘 마쳤어요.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래도 계획했던 만큼 와, 훌륭한 걸 많이 보고 갑니다. 아이고, 다 내려오셨네요.
아이고. 연출.
<laughs> 연출. <laughs> 그런 말 하면 어떡해요. <laughs> 자, 그래도 마지막에 담아드려야지.
어.
자, 한 말씀 하시죠.
행복한 일정이었습니다.
자리 소리가 영 아닌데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건강하세요.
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샐러드가 먼저 나왔네. 예. 사소롱 샐러드. 이 호텔 이름이네.
시그니처인가 보다.
오늘 메인 메뉴는 햄버거, 감자튀김. 아, 이게 하나하나씩 도마 위에 올려주는데 멋진데 아주.
아, 맛있다. 샐- 샐러드 소스가 아주 시원하고 맛있어요.
음, 샐러드 맛있으세요? 시원하고 맛있어요? 예.
견과류 들어가서 견과류도.
무슨 술을 먹는데야?
아보카도하고 소금하고 딱 좋아.
뜨거워.
음, 샐러드가 아주 고급스럽다 진짜.
발사믹이 너무 들어가서 시다 셔. 좋은 게 아닌 것 같아.
음.
발사믹도.
햄버거 와, 진짜 뭐 끝내줘, 끝내줘. 와,
많은데 이거?
이거 먹방인데 완전히? 진짜 먹방인데 이거 어떻게 먹냐?
잘라서 먹어요.
잘라서 먹어야 되겠는데?
아니 칼이 무서워. <laughs> 칼이 무서워.
아우, 이거 빵도 버거 번도
과자도 이렇게 깨를 이렇게 이렇게 깨를
야, 봐봐 이거 봐봐.
음, 음,
많이 올려.
야,
음.
음, 패티가 패티가 똑같은 거 아니에요?
나도 먹방, 나도 먹방 찍을까요? 야,
어머, 진짜 특- 저기네.
음, 야, 햄버거 역대급이다 진짜.
프리미엄급이다, 야. 지대, 그 지대로야, 지대로.
와,
음, 맛있어.
어, 그래요?
음.
고기가 끝내줘.
고기가.
아, 여기 왜 고기를 잡숴야지?
이건 마요네즈.
안 잘라져가지고.
야, 좋네. 햄버거 좋아.
음, 포테이토도 맛있어.
왜 이렇게 칼이 안 들어? 음, 요만큼만 먹을래.
음,
아니 빵이, 빵도 끝내줘요.
특별하다니까 먹어봐야지.
어, 뭐
음, 음.
아, 이제 거짓말이 아니라 빵이 와.
양파, 양파를 넣고 잡숴봐 더 맛있다.
그건 건 처음이네.
음,
야, 이 안에 봐봐. 야, 이 치즈가 그냥.
음, 음, 음.
야, 야, 나중에 몇 방이나 해야 되겠다.
So you have ravioli,
맛있지.
tagliatelle,
그건 뭐 만두같이.
mushroom, and this is the cheese for
아, 오케이.
음. 음. 아니, 아까 애들이 햄버거를 많이 먹고 있더라고요.
치즈가 먹고.
아, 여기 애들이 에라 모르겠다 먹자. 먹어.
왜 안 드시는 거야? 살찔까봐? 집에 운동하면 되지 왜.
내가 얼마나 노력을 하는데.
그렇게 하면 살이 더 찐대.
그래, 하긴 그래.
이런 식으로 하면 살쪄.
어, 저
오, 배불러. 마지막.
버섯을 드셔보세요.
머쉬룸하고 버섯하고.
음.
버섯, 버섯이 나는 느타리라 그러는데 연희는 다른 거라 그러네.
아.
근데 아닌데.